네, 반갑습니다. 진행입니다. 네, 녹화 오랜만으로 찾아뵙는데 이런 얘기로 <laughs> 찾아뵙네요. 네, 바로 각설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죠. 이천이십오 년 겨울 업데이트를 통해서 미스틱 다이얼 세트라는 아이템이 새로 나왔습니다. 네, 솔직히 다른 아이템들도 문제가 있긴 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손 아이템에 있는 자물쇠 지속시간 감소라던가 아니면 등템에 있는 리스폰 시간 감소라던가. 근데 오늘 얘기할 거는 여기 시오가 차고 있는 시-, 신발 부위입니다. 그래서 신발이 뭐가 문제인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테일즈 런너는 기본적으로 아이템 세팅에 필요한 아이템이 많은 편에 속하죠. 오래된 게임이 그랬던 것처럼 이 게임도 상위 아이템은 계속 출시가 되고 있었단 말입니다. 스펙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데스나이츠 신발에서 미슬로지 아이템인 프라이드, 그리고 프라이드에서 차지증이 영 점 오 초 더 긴 뒤흔드는 해류처럼 인플레이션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테런이 안 건드렸던 게 있습니다. 네, 최고속도 최대값 플러스 일에 있는 능력치죠. 물론 아예 안 풀렸던 건 아니고 한 번씩 풀렸죠. 그 대표적인 예시가 티알 오공구공으로 나왔고, 근데 적어도 이거는 만우절 이벤트 기간 내에서만 풀렸던 아이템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그 금기시 되었던 최고속도 최대값 플러스 일이 등도 아니고 신발에 추가됐어요. 등도 아니고 신발에. 이로 인해서 최고속도 십칠이 그냥 상시로 뚫리게 된 겁니다. 상시로. 네. 네, 최근에 이제 이십 주년에 계속해서 이제 소원의 돌을 뿌리면서 이제 뒤흔드는 해류를 풀어주려고 하는 이벤트는 계속됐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최고속도 십칠이 뚫리면서 모든 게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바뀐 세팅 때문에 아이템 세팅은 거의 하드 리셋급의 리셋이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만약 예시를 들어서 일단 이게 제 세팅이거든요. 이것도 완벽한 백 퍼센트 세팅은 아닙니다. 근데도 바뀌는 부위가 엄청나게 많을 거라 생각이 돼요. 예상이 됩니다. 물론 사진처럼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다 변하진 않을 건데 그럼에도 바뀌어야 되는 부위가 많다는 거예요. 물론 나와봐야 아는 걸 수도 있고 근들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왜 화가 났냐? 테일즈런너가 이천십육 년, 네, 이천십육 년도에 최고속도 십육이 처음 뚫렸고 완화 패치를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최고속도 십칠은 언제 완화 패치가 되냐 이거죠. 이번에 최고속도 십육을 이제 못 얻으, 네, 최고속도 십칠을 못 얻으면은 계속 게임을 못 이겨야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제 최고속도 십육과 최고속도 십칠은 이제 종이 한 장 차이, 그런 근소한 차이도 아니고 그냥 책 한 권 차이, 좀 많이 큰 차이가 이제 스피드전 그리고 아이템전에서 나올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테일즈런너가 점점 pay to win, pay to win의 게임 구조가 되지 않느냐라는 걱정과 우려 메시지가 나오고, 나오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저희 게임이 다른 게임처럼 테스트 서버를 운영하는 게임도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 하루 전날에 정기점검 진행 안내라는 명목으로 공지를 이제 올리는 걸 봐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공지가 아니라 통보죠. 만약에 낼 거면은 이 유저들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테일즈런너가 이제 너무 이번 겨울 이벤트만 보고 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테일즈런너가 저희가 이제 이런 문제가 하루 이틀 나온 것도 아니고 몇 년째 같은 문제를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리고 이런 문제로 간담회까지도 했던 게임인데 이게 왜 이렇게 반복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운영자분들 뭐 이번에 나온 템 뭐 지금 어차피 패치가 내일은 될 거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이 완화 패치가 좀 빠르게 진행이 돼야 이 빈부격차가 그나마 줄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고속도라는 개념은 이제 저희 제가 선수로 생각하는 경우에는 엄청나게 큰 차이라 생각을 해요. 사실 저희가 대시는 많잖아요. 추가 대시가 많은데 이제 최고속도라는 속도의 개념은 실력의 개념으로 잡을 수 없다 생각을 해서 인코스를 서로 잘하는 사람들끼리 붙으면은 무조건 벌어집니다, 차이가. 저희가 speedrun 영상을 볼 때도 일 초 차이가 나요. 일 초 차이. 스피드전에서 이제 일 초 차이면 엄청 큰 차이인데, 그런 하드 이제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런 pay to win의 게임의 형태를 좀 이제 줄여나가는 테일즈런너의 방향성에 걸맞지 않은 패치가 나온 것 같아서 좀 생각이 들고, 운영진 분들이랑 개발진 분들끼리 협의를 해가지고 완화 패치가 일 년 안에, 일 년도 아니에요, 육 개월 안에 좀 됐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pay to win 게임의 성질을 뜬 건 맞는데 스피드전에서는 좀 얘기가 다른 생각, 얘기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아이템전에서도 큰 차이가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아무튼 녹화 마치면서 이건 물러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닝이었습니다.